네, 진정입니다. 예, 도널드 트럼프 유죄 판결이 무효화될 가능성이 어, 열렸다는 그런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무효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배심원 중 한 명이 유죄 판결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전에 자기 그 사촌한테 이렇게 트럼프가 유죄 날 것이다 이렇게 관련 내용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 법정 심리가 다 끝나기 전에 자기 가족 멤버한테 트럼프가 유죄 판결 받을 거라고 그렇게 흘린 건데, 여기에 대해서 후안 머샨 판사가 변호 측에 통보를 했다고 그래요. 오늘 트럼프, 트럼프 측에. 그 머샨 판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법원은 통합법원 시스템 공개 페이스북 페이지에 게시된 댓글을 알게 됐고 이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 댓글에서 마이클 앤더슨이라는 사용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마이클 앤더슨이 이제 배심원 중에 한 명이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My cousin is a juror and says Trump is getting convicted. 내 사촌이 이번 뉴욕 입막음 케이스 배심원인데 트럼프 평결, 유죄 판결 날 거다. Thank you folks for all your hard work. 배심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린다. 이렇게 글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클 앤더슨이 배심원이 아니라 그 배심원의 사촌인 거죠. 마이클 앤더슨이. 결국 트럼프가 서른네 개 혐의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받기 하루 전에 어, 알려진 겁니다. 이제 트럼프가 유죄 판결을 받으면서 어쨌든 공식적으로 이제 중범죄자가 된 건데, 거기에 이제 하루 앞서가지고 그렇게 배심원 사촌이 글을 올린 거예요. 제가 볼 때 트럼프는 최소한 항소법원 아니면 연방 대법원에서 이 판결을 뒤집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최근 트럼프가 법정 케이스에서 사십이 전 전패했다는 그런 뉴스도 나왔는데 법정 케이스에서 잘 이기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로 동부 쪽에서 열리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케이스가 워싱턴, 세상이 지금 미국 중심이 워싱턴 디씨하고 뉴욕 아닙니까? 다 법정 케이스가 거기서 열리니까 그냥 죽어나는 거예요. 그냥 다 민주당 텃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케이스가 이제 어떻게 진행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뉴욕 포스트에서도 지금 톱뉴스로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대한 유죄 판결을 다시 무효화할지 아니면 그냥 단지 그 배심원에 대한 징계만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안 언론의 아버지라고 그랬죠. 제가 터커 칼슨의 스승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언론 쪽에 있어서. 그러면 터커 칼슨이 다 알렉스 존스한테 뭐, 알렉스 존스 방송을 보고서 이걸 얻어, 그 아이디어를 얻어서 자기 방송을 한 거거든요. 많이. 팍스뉴스에서 특히. 근데 알렉스 존스가 운영하는 인포월스가 이제 결국에 팔릴 거라고 그럽니다. 예. 샌디 훅 총격 사건이 조작됐다고, 샌디 훅 초등학교 총격 사건이 조작됐다고 얘기하다가 이제 그 유죄 판결 받았잖아요. 알렉스 존스. 그래서 결국 알렉스 존스가 참 인포워스 이제 문 닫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인포워스를 팔아서 이제 그 샌디훅 유가족들에게, 그 아이들 유가족들에게 십오억 불을 이렇게 배상을 해야 되는 건데 십오억 불이 없죠, 알렉스 존스가. 근데 이제 있는 거는 다 팔고 집만 빼고, 예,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트럼프가 유죄 받자마자 알렉스 존스가 이제 문 닫게, 문 닫게 된다. 왜냐면 그때 그 알렉스 존스가 그 사무실에도 못 들어가게 이렇게 문을 거, 그 잠금 장치까지 이렇게 바꾸려고 그랬대요. 그 건물주가. 지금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아, deep state가 진짜 빨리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만큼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구나. 트럼프가 이번엔 당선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말이죠. 왜냐하면 트럼프 당선에 뭐 엄청난 주인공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알렉스 존스가. 그때 인포워스가 뭐 회당 뭐 육천만 원 나오고 뭐 어마어마, 어마어마했어요. 그 당시에는. 특히 이제 피자에 대해서도 이제 폭로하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deep state 진영이 가장 먼저 한 게 뭡니까? 알렉스 존스를 플랫폼, 예를 들면은 뭐 유튜브, 뭐 스포티파이 이런 여러 개, 한 백여 개의 플랫폼에서 이렇게 날려버렸어요. 애플리케이션도 사라졌죠. 트위터에서도 쫓겨나고, 트위터는 이제 컴백 X, 일론 머스크가 사, 사면서 다시 계정이 복원이 됐지만, 그리고 얼마 전에 인포워스의 그 진행자 중에 한 명인 오wen 슈라이어 같은 경우에는 일월 육일 의회 그 난입했다는 이유로 교도소도 갔다 왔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대안 언론의 아버지니까 알렉스 존스가. 그리고 뭐 그동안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특종을 터뜨렸죠, 알렉스 존스. 뭐 보헤미안 그로브부터 일단 생각이 나고, 빌더버그 이런 거 다 알렉스 존스가 특종 터뜨린 거예요. 세계경제 포럼 어떤 어젠다를 푸시하는지, 그리고 조지 소로스 폭로에 앞장서 왔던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어디 가서 언론, 언론인 생활 할지는 모르겠어요. 예, 어디 취직을 할지 아니면은 또 새 회사를 만들지는 예, 의문입니다. 예. 이렇게 사법 시스템, 이거 사실 표현의 자유거든요. 저는 이거 유죄 판결 받은 건 정말 잘못됐다고 봅니다. 물론 알렉스 존스가 실수한 건 맞죠. 샌디 훅 그 초등학생들 그 총격 사망한 게 이게 뭐 deep state 진영이 짜고 친 고스톱이라고 하는 거는 실수죠. 하지만 표현의 자유고 언론의 자유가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했고, 그거에 도합 지난 십오 년간 그 샌디 훅을 얘기한 거는 이십오 분밖에 안 된다고 그랬어요, 알렉스 존스가 그 사건에 대해서. 근데 그거 몇 마디 이렇게 실수했다고 그거를 트집 잡고 이렇게까지 매장시키는 건 저는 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미국이 미국이 아니에요. 이런 거 보면. 진짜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그런 언론인들을 이렇게 못 잡아서 안달이고. 근데 이렇게 그 트럼프 정부 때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은 게 알렉스 존스였다는 걸 보면은 이게 뭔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deep state 진영이. 정말 발빠르게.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분 존경해요. 저는 알렉스 존스. 정말 아무도 이런 얘기들 안 할 때 외롭게 싸웠던 분입니다. 알렉스 존스는. 특히 이제 언론인들의 이제 언론인이죠. 예. 뭐 패트릭 베트 데이비드, 조 로건, 뭐 터커 카울슨, 그리고 일란 머스크도 인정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예. 원래 일란 머스크도 원래 안 좋아했다가 알렉, 알렉스 존스를. 근데 알렉스 존스가 이렇게 탄압받았구나. 그리고 굉장히 진실된 뉴스들을 많이 전했구나 라는 걸 깨달, 깨달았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포월스하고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그랬어요. 일란 머스크가. 그게 단독 인터뷰가 아니라 여러 그 그룹 방에 있는 그런 인물들하고 이렇게 그 얘기하는 건데, 알렉스 존스하고 일란 머스크가 굉장히 오랫동안 서로 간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사실상 인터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아마 일란 머스크가 알렉, 알렉스 존스가 얘기하는 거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전 동의한다고 봐요. 저도 솔직하게 말하면은 저도 이분이 얘기하는 거에 저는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저는 사실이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알렉스 존스가 이제 인포월스를 이렇게 팔아서 이제 사업을 이렇게 청산하는, 청산한다는 뉴스가 이제 나오니까 기분이 좀 그러네요. 예, 마음이 여러모로 무겁습니다. 예. 진짜예요. 이분이 아니면 이제 누가 이제 과연 deep state 진영 상대로 더 폭로를 할 수 있을지 솔직히 바로 이렇게 딱 생각이 안 나요. 이제 터커 카울슨, 물론 알렉스 존스도 이제 인포월스 말고 뭐 다른 걸로 이제 일을 계속 이어가 가긴 하겠죠. 예. 아마 이천 년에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아, 구십 년대, 구십 년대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거의 삼십 년 가까이 한 것 같은데, 예. 되게 마, 되게 마음이 무겁네요, 제가. 예. 이거는. 제가 이분이 쓴 책도 읽었는데, 예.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렉스 존스. 저는 그 선상으로 놔요. 줄리안 아산지, 스노든, 그리고 알렉스 존스, 요 세 명이 저는 쓰리톱이라고 봅니다. 이런 진실 폭로에 있어서. 그 다음에 뭐 터커 카울슨, 뭐 션, 션 해니티, 또 거기 저는 넣어요. 션 해니티. 예. 특종 굉장히 많이 터뜨렸습니다. 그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 관련해서. 그리고 뭐 세라 카터, 존 솔로몬, 피터 슈와이저, 빌 오라일리도 공로가 컸고요. 글렌 벡, 셰럴 애킨슨. 뭐 어쨌든 한 시대가 끝나는 것 같네요. 예. 언론계의 한 시대가 끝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최측근 중에 한 명이었던 스티브 배넌도 이제 곧 교도소에 들어갑니다. 예, 일월 육일 날.
일월 육 일 의회 관련, 의회 난입 사태 관련이죠. 이제 위원회 소환을 거부해가지고 이제 사 개월형, 사 개월형 교도소에서 한 사 개월 동안 살아야 됩니다. 자, 이제 나쁜 뉴스만 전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트럼프가 유죄 평결 이후 사억 불이나 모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논란 자빠졌대요, 민주당 진영이. 그리고 트럼프가 올해 선거에서 인기투표에서도 바이든을 넘어설 수 있다는 그런 전망이 나왔습니다. 보통 인기투표에서는 민주당이 항상 휩쓸잖아요. 왜냐하면 뉴욕하고 캘리포니아가 이제 민주당 대선 후보 쪽으로 항상 많이 가니까요. 인구가 제일 많잖아요, 뉴욕, 캘리포니아. 저 캘리포니아는 지금 제일 많지만 사실 뉴욕은 이제 플로리다보다 인구가 적어지긴 했죠. Real Clear Polling, Real Clear Polling 보면 이제 여러 개의 여론조사 이거 합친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보면은 트럼프가 그 평균치를 낼 때 트럼프가 열한 개 여론조사, 오월에서 유월 사이 열한 개 여론조사 결과 트럼프가 전국 투표에서 일 퍼센트 포인트, 전국에서 이제 일 퍼센트 포인트 앞서고 있는 걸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해요. 이번 트럼프 케이스. 그리고 이번에 사억 불이나 모금을 했다는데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자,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